야,
근데 이제, 이제 그러고 나서 사십 퍼센트를 수수료를 떼가니까 이게 돈을 처음에 버는 것 같은데 이 돌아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일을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이게 이제 그게 선을 넘어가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 고민을 대표님하고 얘기하면서 이제 그래서 제가 좀 종목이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왜냐면 그때는 비수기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에어컨도 배우고 누구한테 배운 건 아니에요.
음,
유튜브 통해서 하고 뭐 만약에 사무실 같은 데 하면 제가 이거 돈 안 받을 테니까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지금은 돈 받고 에어컨도 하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것들만 위주로, 그러니까 정확한 어, 메인, 메인을 세팅을 하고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요거, 시스템 만들어 놓고 요거, 시스템 만들고 요거 하면 좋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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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뻗듯이 뻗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중심의 축을 잡고 있는 메인이 아이템이 무엇이냐.
그렇죠.
어, 그게, 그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잡아놓고 그 속에서 파생된 아이템을 갖다 얹으면 바로 수익인데, 그게 아니고 생뚱맞은 길로 가고, 입주하다가 갑자기 저수조 생뚱맞게 가고, 갑자기 저수조 하다가 갑자기 뭐 카펫 가고, 완전 생뚱맞은 거, 저수조 가다가 갑자기 뭐 관리 청소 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다 뒤죽박죽에 뭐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게 고민이에요. 네.
할 줄 아는 건 많은데 실질적으로 메인이 없으니까 내가 그냥 동동동동 배는 가는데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기름은 기름대로 버려지는 거고, 가는 길은 가긴 가는데 <laughs> 도착을 하는데 가서 보니까 마이너스야. 어떤 그런 거. 할 줄 아는 능력은 정말 탁월한데 그 방법에 대한 메인의 키워드를 뭘로 갖고 갈 거고, 이 메인을 같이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을 어떻게 구성을 해가지고 갖고 갈 것이냐만 세팅이 되면 사장님은 뭐 다 끝난 건데요. 뭐.
수기니까요. 그냥 오다를 줘요. 할 줄 알든 못하든 상관이 없어요. 줘요. 내가 이거를 직접적으로 마케팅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개인으로 하던 받아오는 것도, 큰 걸 받아오는 것도 브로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청에 하청을 제가 받아오니까 일은 받아오지만 막상 또 이렇게 또 남는 게 없잖아요.
음, 이게 사장님이 지금까지 노동자로만 있어서 그래요.
네. 네.
그 차이인 거야. 이게 노동자가 있고 기술자가 있고 그 다음에 사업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피라미드 구조인 게 맞아요. 대부분들 다 노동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왜? 일이 없으니까. 일을 잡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일을 주는 거 그냥 막 박리다매로 다 받아갖고 오는 거야.
네.
어차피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음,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내가 했던 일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성수기 비수기가 왜 있냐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 느껴봤으니까. 물론 예.
실질적으로 사장님이 이제 오늘 마케팅을 듣고 나면은 아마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뀔 거예요.
예.
그리고 정리가 좀 될 거예요. 완벽하게 정리될 거예요. 아, 뭔가 이런 것들이 아마 청소업을 해보셨던 분이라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얻어가는 게 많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정, 저희 쪽에도 정기관리 백삼십 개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강의를 들으러 오고 뭐 그런 것들을 계속 저희들이 육 개월간 개인 코칭식으로 계속해서 해드리는 거니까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좀 많이 물어보시고, 아마 사람들 경험이 많이 돼가지고 저희들도 조금 모르고 넘어가는 것들, 사람한테 배우는 것들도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기 어떻게 그래서 자생은 어떻게 해서 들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그 말이 마음에 딱 비수가 꽂힌 게 그 사람들도 분명히 광고를 해서 내 거 오더를 가져오는데 사장님들이라고 왜 그걸 못 하겠느냐 그 말이 저도 이제 뭐라 그럴까 이게 아예 몰랐으면 듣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어설프게 이제 알면 이게 고치기도 어렵고 내 방식이 맞을 거라는 조금 곤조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그치. 음, 나중에 사장님 뭐 알고 계신 노하우들 있으면 좀 많이 알려주세요.
아유 제가 배워야지. <laughs>
<laughs> 저는 늘 배울 자세가 되어 있어서, 예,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해왔던 방식들, 물론 저희, 저희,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이삼십 년씩 계신 여사님들이 하는 방식들을 가지고 저도 이제 많이 이런 방식 저런 방식을 다 이제 경험을 해봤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이렇게 창업해서 하셨던 사장님들에 대한 방식은 사실 저도 잘 모르는 게 많아요.
아, 네. 음.
그리고 뭐 홈페이지 구성, 브로셔, 회사 소개서, 지명원 뭐 이런 것들까지 다 세팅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디자인까지 다 진행을 하거든요, 지금도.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사장님들 뭐 자생 이후에는 계속 저희들이 코칭을 계속 하니까 저희들이 코칭 해나가는 과정에서 계속 좀 잘 따라와주고 소통 잘 하면서 하면은 어, 저희들이 아마 올해는 서울 가서 아마 같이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요?
팀장님 지금 회사 나가셨으니까.
저희도 그래서 일본에서 배워갖고 온 것도 있잖아요.
네.
저희가 그 냄새 잡는 것도 배워갖고 에어컨 청소하시는 분들이 저걸로 효과를 되게 많이 봤어요.
아, 그래요?
그럼 또 공기가 또 상쾌해지거든. 냄새 나는 것도 좀 잡아주기도 하고 그냥 틀어막기만 하는 거예요. 저게 저희가 이제 개발해가지고 만든 거고, 자생하시는 분들, 저희 대리점 교육 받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저희 지금 팔십만 원인데 육십만 원에 그냥 저희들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약통 두 개랑 해가지고 세제까지.